할렐루야. 은혜로 행복한 저녁의 축복 5분 묵상 시간입니다. 2024년 2월 18일 주일 저녁입니다. 은행저축 5분 묵상에 오신 여러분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은혜의 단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말씀을 통하여 여러분 가운데도 단비가 내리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나누실 말씀은 역대상 23장 1절에서 6절 말씀입니다. 봉독해드리겠습니다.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음에 아들 솔로몬을 이스라엘 왕으로 삼고 이스라엘 모든 방백과 제사장과 레위 사람을 모았더라. 레위 사람은 30세 이상으로 계수하니 모든 남자의 수가 38,000명인데 그 중에 24,000명은 여호와의 성전의 일을 보살피는 자요, 6,000명은 관원과 재판장이요, 4,000명은 문지기요, 4,000명은 그가 여호와께 찬송을 드리기 위하여 만든 악기로 찬송하는 자들이라. 다윗이 레위 아들들을 게르손과 그핫과 므라리에 따라 각 반으로 나누었더라. 다 빠짐없이 다 봉사할 수 있도록 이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다윗이 나이가 많아 늙고 이제 인생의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음을 보여주면서 끝까지 하나님 말씀에 따라 순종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을 최선을 다해서 표현하는 것이 바로 23장의 역대상 23장의 내용입니다. 22장에는 성전 건축을 으로 건물에 대한 내용이었고요. 오늘 23장에는 그 안에 섬길 사람들에 대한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다윗이 사람의 숫자를 세는데 21장은요, 다윗 자기 스스로를 위해서 자기가 얼마나 힘이 있는지를 하기 위해서 자기를 위해서 인구조사를 한 거고요. 오늘 23장의 인구조사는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인구조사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근본적인 그 의도와 성격이 다르죠. 그래서 그 인구를 다 파악했더니 38,000명이었습니다. 38,000명을 24,000명과 또 6,000명과 4,000명, 4,000명 이렇게 나누면서 그런 것들을 다 구분해서 다윗은 성전 건축할 재료만 준비한 것이 아니라 조직도 다 주은 겁니다. 얼마나 참 대단합니까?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요, 삶에서 믿음을 증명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믿음과 삶이 일치되는 신앙이 중요한 것인데, 다윗은 성전을 건축하려는 이유는 하나님을 예배하기 위한 건물만 생각한 게 아닌 겁니다. 건물 안에 예배드리는 사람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하고 예배에 봉사할 사람들, 그걸 주관하는 사람들을 먼저 틀을 잡아놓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 이스라엘 안의 예배가 온전히 그 목적이죠. 그들이 하나님을 부르신 이유는 그들이 하나님을 찬양하고 예배하고 제사하기 위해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성전을 짓고 거기에 봉사할 사람들, 하나님 예배 드릴 그 사람들을 준비한 것, 조직을 짠 것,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저와 여러분이 정말 이 다윗의 모습을 본받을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다윗에게 건축이라고 하는 것은요, 단순히 건축을 짓는 것에 목적을 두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행해지는 내면의 것들, 그 속의 것까지를 다 관찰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배를 하기 위해서, 자랑하기 위해서가 아니라 웅장하게 만드는 이유는 하나님은 너무 크고 위대하신 분이기 때문에 인간이 지은 성전에 모실 수 없지만 그래도 그 온 마음과 온 정성을 다해서 하나님께 올려드리기 위한 것임을 충분히 본문을 통해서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4절에 보니까 같은 지파 사람들인데 하는 일이 다 다릅니다. 레위인 가운데 관원이 있고 재판관이 있는데 이 6,000명의 2,600명 이 사람들은요, 레위인들은 모세 당시에 48개의 성읍에 흩어져 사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그 성읍에서 행정적인 역할을 감당하고 하나님 말씀을 가르쳤던 사람들입니다. 레위 사람들이 성전 안에서만 하나님의 일들만 감당한 것이 아니라 일부는 이스라엘 사람들의 삶의 자리에서 흩어져서 그들과 더불어 생활했다는 것을 가르치고 있는 것입니다. 신앙이 형식화되는 것을 방지하는 다윗의 거룩한 몸부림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처음 율법을 받을 때는 목숨처럼 여기며 하나님을 잘 섬긴다는 마음으로 살아갔는데 시간이 지나면서 믿음과 삶이 좀 멀어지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율법을 지키는 것이 형식과 습관으로 흘러갔던 것이죠. 행위는 있는데 중심이 없는 것입니다. 간섭으로 바뀌어버린 것들로 인해서 결국 예수님 십자가에 못 박히는 일까지 일어난 것입니다. 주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믿음과 삶에 일치되는 것입니다. 예배의 완성은 예배당이 아니라 삶의 자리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의 자리가 믿음으로 증명되기를 원합니다. 뿐만이 아니라 거기에 있는 사람들이 한 사람도 빠짐없이 봉사할 수 있도록 이 구조를 짜준 겁니다. 하나님 앞에 누구든지 알 수 있는 기회와 또 은혜를 허락하신 것을 보게 되는 것입니다. 성전의 일을 감당할 때 소외되는 사람이 정말 없어야 되죠. 좋은 일에서만이 아니라 힘든 일도 감당할 때 누구든지 골고루 맡겨서 하는 것이 다윗의 마음이었습니다. 오늘 이 다윗의 마음을 보면서 공의와 정의를 행하시고 행하는 것은 제사 드리는 것보다 여호와께서 기뻐하여 여기시는 것이라, 이런 말씀이 있는데요. 우리 모두가 우리 각자에게 주어진 이 일들을 잘 감상하여서 정말 빠짐없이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다 하나님의 전에 봉사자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반열에 따라 봉사의 일정을 계획한 것처럼 우리도 주를 위하여 누락 없이 빠짐없이 섬기며 봉사할 수 있도록 잠시 묵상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주님, 우리도 주님 전에 제사장 지파자처럼 한 사람 한 사람 자기가 맡겨진 일들을 잘 감당하게 도와주시옵소서. 한 사람이 더 많은 일을 하고 한 사람이 소외되는 것이 아니라 교회의 모든 구성원들이 주를 위하여 봉사하고 섬길 수 있는 그런 은혜와 능력을 부어 주시옵소서. 성전 건축 6번을 기도 올려드립니다. 온 땅이 충만하신 하나님 아버지, 성전 건축의 행정적인 부분을 위하여 기도합니다. 법적이고 제도적인 한계를 붙들어 주셔서 성전 건축에 유리한 여건들이 주어지게 하시고 설계와 시공 시 법규들에 대한 정확한 이해와 숙지로 잘 준수되고 쉬운 착오가 없고 불필요한 낭비가 없게 도와주시고 공사 후에도 유관기관과 연계하여 속히 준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시공사와 공사계약 관련하여 실수나 빠진 부분이 없게 도와주시고 계약 내용대로 잘 이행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대한본영에서 적극 협조하여 절차상 지체되거나 걸림돌이 없도록 주님 빨리 속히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금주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날마다 더 좋은 곳으로 채워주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께 감사의 영광 올려드립니다. 늘 같은 날처럼 느껴지지만 매일매일 다른 날임을 깨닫고 성령으로 인도하시고 충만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갑작스러운 날씨 변화에도 몸이 피곤치 않게 하시고 각종 질병으로부터 지켜 보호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와 이 민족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4월에 있을 선거를 통하여 총선을 통하여 합당한 일꾼들이 세워지게 도와주시옵소서. 가정과 직장, 사업장이 평안함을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이어서 치료와 회복의 기도를 올려드립니다. 주님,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여 주시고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아간의 죄, 가인의 죄, 다윗의 음욕, 바리새인의 그와 같은 외식하는 죄, 또 이방인과 같은 그런 모든 죄들을 주님 도말하여 주시고 오늘 예수의 피로 깨끗게 하여 주셔서 어떠한 마귀의 올무에서부터 해방되게 하시고 축사할 때 하나님 영광 나타내 주시옵소서. 선포할 때 하나님 뜻이 이루어지게 도와주시옵소서. 내가 나사렛 예수 이름으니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의 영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미혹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거짓의 영은 떠나갈지어다. 이간의 영, 이단의 영, 또 질병들은 다 떠나갈지어다. 귀신으로부터 온 질병과 아픔과 고통과 눈물과 불안과 불면은 다 떠나갈지어다. 주님, 우리 습관에 의한 병들, 또 유전에 의한 병들도 다 떠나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육체적으로, 정신적으로, 영적으로 자유케 한다고 했사오니 오늘 그 자유함을 누리는 하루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 이름 받들어 기도합나이다. 아멘. 선포하고 마치겠습니다. 여호와를 바라는 너희들아 강하고 담대하라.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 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신앙의 봄이 오고 있습니다. 은혜의 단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평안한 저녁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